만약에 여러분들이 넴코인에 완벽하게 물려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앞으로 넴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앞으로 넴코인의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디테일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악재가 제가 웨이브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넴코인하고 같이 바이낸스의 유월 십칠일 날 상폐 이슈가 나오되면서 그 전부터 강력한 폭락을 보여줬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악재성 기사가 있을 때부터 저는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해야 된다는 말씀드렸는데요. 바이낸스에 상장 폐지된 거는 너무나 아쉽지만 추가적으로 나중에는 다시 한 번 더 상장이 진행되지 않을까 예측이 나오는데요. 제가 그에 대한 근거로 어떤 걸 바라보고 있냐면 이렇게 강력한 하락 패턴이 그려지고 나서 시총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보였지만 다시 한 번 더 완벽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시총이 무려 십육 퍼센트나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거는 개미들의 물량이라고 절대로 보고 있지 않고 고래들의 물량이 다시 한 번 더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넴코인에 이렇게 최고점에 이렇게 물리신 분들 너무나 많잖아요. 자, 이렇게 하락 패턴이 나오고 이 부분에서 분명 물타기를 진행하신 분도 있는데 바이낸스 악재까지 터지면서 강력한 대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대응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물타기를 어디서 진행해야 되냐. 이제 여기 위에 보시는 것처럼 저는 실제로 백만 원에서 이십억에서 삼십억까지 지금 수익을 냈고요. 못 믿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라이브부터 매매 인증까지 전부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믿고 따라오시면은 제가 정말 큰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선물 드릴 건데요. 딱 소수 인원을 제가 모집해서 딱 세 분에게만 일 대일 코칭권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대일 코칭권이 어떤 거냐? 백만 원 상당의 코칭권이라 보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이 백만 원부터 일억이 될 때까지 정말 멱살 잡고 끌고 가면서 정말 수익 날 수 있게끔 디테일하게 잡아드리는 거니까 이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저는 이십오 년도 유월까지 백억 벌고 졸업할 거기 때문에 딱 선착순 세 분 저랑 같이 백억 벌 때까지, 여러분들은 일억 수익 날 때까지 같이 함께 하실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할 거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구육 오공팔삼으로 숫자 사 번이라고 꼭 보내주시고요. 제가 일 년 만에 삼십억을 어떻게 벌었는지 모든 매매법 꿀팁을 여러분들 선물 드릴 거고요. 제가 백만 원부터 이십억까지 벌면서 모든 매매법 꿀팁 피피티 자료로 정리해놨으니까 이거 봐주셔서 스스로도 공부하시고, 제가 코칭권도 드리잖아요. 실시간 라이브 또는 영상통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일억 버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갈 거니까 꼭 따라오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시면서도 너무나 어렵잖아요. 아직은 큰 수익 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드러나는 모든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릴 거고요. 절대로 일 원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 대신 나중에 수익이 나오고 나서 맛있는 치킨이라도 하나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백억 벌 때까지 같이 졸업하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구육 오공팔삼으로 숫자 사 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셔서 제가 백억 벌 때까지 여러분들은 일억 벌 때까지 같이 함께 하실 분들 꼭 숫자 사 번 보내주셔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웨이브코인하고 굉장히 비슷한 패턴으로 그려지는 게 여러분들 눈으로도 보이시죠? 제가 웨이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부터 바로 추가 매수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지금 십일선의 대파동이 한 판밖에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이 나오면서 매수가 터졌을 때 그때 제가 타점 자리 알려드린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넴코인도 다시 봤을 때 어디를 버텨줄 것 같냐? 지금 십일선의 대파동이 웨이브랑 똑같이 내려오는 상태에서 십일선 대파동에 저항을 받으면서 저점을 피해주는 움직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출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왜냐면 지금 그래서 업비트에서 top 원, 투, 쓰리 이렇게 막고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강력한 상승을 일으킨다면 개미들이 너무나 많이 올라타기 때문에 한 번 더 저점을 깨주는 움직임을 보여서 아, 바이낸스 상장 폐지 때문에 넴코인하고 웨이브코인 정말로 끝났구나. 아, 진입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또는 손절 많이 나가게 하고 나서 그때 올릴 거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제가 그 타이밍 완벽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온 흔적들이 보이고 지금 볼에서 과매도 상태 있지만 저점, 점점 저점을 높이려는 움직임이 보이시죠? 조금 더 작은 분모로 가서 보면은 지금 볼에서 다시 한번 더 하락할 것 같다고 느끼는 이유가 지금 여기 봐도 매수세가 이 앞부분에 비해서 이 뒷부분이 훨씬 더 줄어들고 있죠. 자, 이 부분은 개미들의 물량을 지금 태우고 있다. 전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하락 후에 출발할 때는 더욱더 매수가 작아지는 흔적들이 보일 거고요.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더 제가 말했던 저점을 다시 한번 더 깨고 올라가는 그림이 분명히 있어야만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고요. 지금 한 시간 부분에도 강력한 상승 패턴을 일으키기보다는 아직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한 파동밖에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이 정도의 하락분을 되돌리려면 한 시간 이상 적어도 쓰리바닥 정도는 나와줘야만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말했던 부분 십오 원 또는 십사 원까지 하락하고 다시 한번 더 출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은 지금 이렇게 강력한 매수가 나오면서 고래들의 매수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곧 전고점 매물대 라인이죠. 우리가 천천히 대응을 되고 지금 보내서 절대로 추가 매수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하락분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평단가에 맞춰서 제가 물타기 물량 완벽하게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게 정리해 드릴 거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육백 원, 팔백 원, 천 원 돈에 물려지신 분들도 정말로 많잖아요. 자, 이러신 분들은 여기 불에서 한 번에 탈출은 어렵습니다. 지금 물타기를 진행하고 조금 기다려야만 탈출이 가능하고, 만약 여러분들이 이 백 원, 이백 원 라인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반등 부분으로도 완벽하게 탈출 가능하니까 백 원 또는 이백 원에 물려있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그럼 나는 만약에 육백 원, 천 원에 물렸는데 탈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만약 여러분들이 여유 시드 자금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넣으셔도 좋지만 오히려 여기는 장기간으로 내비두고 다른 알트코인들로 큰 수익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서 천만 원 또는 오천만 원에 물렸는데 지금 볼에서 물타기를 만약에 뭐 수십억 하지 않는 이상 빠르게 탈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자금으로 제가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급등하는 코인들 정말로 많이 잡아들 거니까 저 차프로 믿고 이십오 년도 유월까지 같이 졸업하실 분들 여기 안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은 모든 알트코인 피피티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고요. 지금 고래들이 매집한 코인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지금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넴코인이 바이낸스에는 상장 폐지가 됐더라도 지금 다시 한 번 더 강력한 상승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 믿고 따라하실 분들 숫자 사 번 보내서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